할 때도 여러분 있잖아요. 두부 할 때도 이 망 손으로 돌리거든요. 이거 뭐지? 그거 뭐, 뭐라고 그랬지? 이렇게 쫄장. 아, 여러분 쫄장. <laughs> 쫄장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네, 어, 집에서도 정말 편하게 일상적으로 해먹을 수 있는 네, 콩 음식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맛도 좋고 또 건강에도 좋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해먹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북한식대로 또 이제 어, 콩비지 혹시 들어보셨나요? 콩비지, 네, 비지라고 하는데 북한에서 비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콩을 갈아서 이제 그것으로 이제 비지를 만들어서 먹는 건데, 어, 되게 맛도 좋고 네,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건강식품인 네, 콩 음식인 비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제 믹서기에다 콩을 갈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콩을 지금 물에 불렸거든요. 네 시간? 네, 세 시간 정도 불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콩을, 어, 여기다 이제 믹서기에다 놓고 콩을 갈 거예요. 네, 믹서기에다 놓고 먼저 콩을 갈 겁니다. 어, 여러분 이게 믹서기라는 게 있으니까 콩도 정말 엄청 쉽게 갈려지고 빨리 갈려지고, 북한에서 이제 이 비지를 해 먹을 때 있잖아요. 그 망, 북한에는 이 덜망을 쓰거든요. 네, 기계에서도 이제 그, 이, 뭐지, 믹서기는 아니고, 그, 그 옛날로 말하면 이제 방앗간이나, 네, 그런 데 가면 이제 콩을 갈아주는 데가 있거든요. 콩, 콩을 갈아주거든요. 거기서. 근데 콩 그쪽에서 갈은 거 보면 또 비지가 맛이 없어요. 이 손으로 이제 망으로 일사만 갈은 거보다 또 맛이 못 하거든요. 근데 또 집에서 이렇게 가정용으로 하는 거는 또 거기 기계에 가서 묻힐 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일사만 사람들이 이제 그 망돌 있잖아요. 맷돌. 네, 거기다가 이제 갈아서 해 먹거든요. 근데 맛은 좋습니다. 엄청. 맷돌에다 가는 게, 네, 좀 힘은 들지만 그래도 맷돌에다 가는 게 엄청 맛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네, 비지를 해볼 거예요. 여기다 바로 쏟고, 음, 아, 너무 좋다, 이게. 순간에 걸렸어, 순간에. 몇 분 안 걸렸어요, 여러분. 콩을 다 갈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어, 이제는 끓이기만 하면 돼요. 너무 쉽죠, 콩비지. 와, 너무 쉽다. 제가 북한에서 해먹을 때는 이 맷돌을 막 갈아가지고 했었는데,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게 끓잖아요. 끓을 동안 저는 이제 배추를 이게 썰어 놓을 거거든요. 제가 배추를 이제 며칠 전에 어 이제 농사 지으신 분이 내 배추를 이제 김장할 배추를 가져가라고 해서 제가 배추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 파란 곧 배추는 이제 여기 비지에다 할, 비지할 때 놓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안에 석배추 이게 엄청 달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는 이제 겉절이를 할 겁니다. 배추 겉절이. 그래서 얘는 겉절이를 하고, 그리고 여기 파란 거는 어 이제 비지에다 넣을 거예요. 어 이 끓는 동안 이제 배추를 송송 썰어줄 거예요. 비지에다 저희는 배추를 넣어서 해먹기도 하고, 배추를 넣기도 하고, 또 무이도 넣, 무를 넣기도 하고, 또 감자를 넣기도 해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배추가 있어가지고 그냥 배추를 넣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배추를 넣을 겁니다. 비지에. 우리나라에서는 혹시 비지에다가 뭘 넣어서 드시죠? 제가 이제 어, 거의 삼 년째 됐는데 비지를 요즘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한국에 온 이후로는 비지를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우리나라에서 비지에다가 뭘 넣는지 네, 제가 잘 모르거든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우리나라에서는 비지를 할 때 뭘 넣는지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참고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끓으려고 지금 김이 하얗게 뽀얗게 좀 졸였어요. 아, 이게 믹서기가 있으니까 너무 좋다. 북한에서 맨날 막 망돌 돌리고 막 이 팔이 힘들어, 팔이. 두부 할 때도 여러분 있잖아요. 두부 할 때도 이 망 손으로 돌리거든요. 그러니까 기계로도 한 내리는데 사람들이 또 기계를 한 두부는 또 잘 안 사 먹거든요. 그래서 일삼마 이제 손으로 갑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그러 손으로 한다고 소문이 나면 그 집에 두부는 잘 팔리거든요. 근데 기계로 가서 갈아갖고 하는 것 같다 이러면 또 조금 잘 안 나가요. 그래서 <laughs> 근데 그게 이상하게 같은 콩을 하는데 기계로 들어갔던 두부는 손으로 망 갈아서 한 것보다 조금 맛이 좀 못하기는 하더라고요, 진짜로. 그래서 이제 힘들어도 내 손으로 꼬이꼬이 이렇게 힘들게 망에다 갈아서 하거든요. 북한에서 이제 비지를 해먹거나 또는 이제 김치두부나 순두부나 네, 이런 거를 해먹을 때 있잖아요. 그때 되면 어 뭐랄까 물이 이 콩 음식에가 또 물이 좋아야지 이제 두부도 잘 엉키고 또 비지도 또 삭지 않고, 이게 콩이 좀 예민한가 봐요. 그래서 어 물이 조금만 어디로도 이제 이렇게 삭거든요. 비지도 하다가 그냥 푹 삭고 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비지를 해 먹으려면 또 그 먹는 물, 그러니까 음료수를 먹는 그런 그 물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집에 일반적으로 다 이제 이렇게 우물을 파서 이제 거기서 물을 길어서 쓰는데, 물 길어서 쓰기도 하고 또 이제 그 뭐라 그러지? 펌프. 이거 뭐지? 그거 뭐, 뭐라 그랬지? 이렇게 쫄장. 아, 여러분 쫄장. <laughs> 쫄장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막 서로 이렇게 쫄장, 그러니까 우물을 파고 거기다가 이제 관을 통과해서 이제 좀 그 쫄장이라고 하는데 그 압력으로 해서 이제 물을 끌어 올려가지고 이제 물 나오게끔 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런 물은 또 이제 두부가 두부나 비지나 다 삭거든요. 그런 물로 하면. 그래서 어, 물이 맛있고, 네, 저온 물로, 네, 그렇게 저온 물로 이제 두부나 비지나, 네, 다 그렇게 저온 물로 해야지 정말 맛도 좋고, 어, 삭지 않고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이런 콩 음식을 하려면 또 그 먹는 물을 가서 따로 길어와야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네, 정수기가 있어서 가지고 네, 물을 정수해서 그냥 정수기에서 바로 받아 먹고 하잖아요. 그래서 물이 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북한에는 이제 땅속에 지하에서 올라오는 물인데 이렇게 맛있는 물도 있고 또 이제 물이 좀 좁좁하면서 저희는 바닷가에서 그런가 봐요. 막 물이 좀 좁좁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물은 그냥 어, 일반적으로 뭐 빨래하거나 뭔가 이제 뭐 쓸고 닦고 하는데 사용하고, 그리고 음료수 먹는 물은 따로 이제 기르다 사용했거든요. 여러분 타지 않게 이렇게 저어줍니다. 끓어올리기 시작하면 밑에가 이제 그 앙금이가 안 주면서 타고, 타거든요. 그래서 타지 않게 네, 살살 저어줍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풀풀 끓고 있잖아요. 이럴 때 여기에다가 이 배추 넣, 썰은 거를 넣어줍니다. 왜 넣냐면 이게 끓어올리는데 어떻게 멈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끓어올릴 때 여기다가 네, 이렇게 배추를 뚫고주면 네, 이게 배추를 뚫고주면 얘가 죽거든요. 쑥 들어가죠. 이 배추가 여기다가 이렇게 또 넣어주면 이게 쑥 들어가면서 끓어 올라오던 게 잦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끓어 넘치지가 않아요. 콩 비지가 다 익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더 끓어 올라오지 않거든요. 이렇게 넘쳐나게 거품이 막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는 다 익은 거예요. 어, 플럭플럭 끓는다. 이렇게 또 끓어 올라올 때 넘치지 않도록 또 이렇게 한 번씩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비지가 넘지를 않아요. 배추가 없을 때 또 감자만 넣고 해먹어도 되고 또 무이만 넣고 해먹어도 되고 다 맛있어요. 배추를 다 넣었습니다. 어, 이제는 익을 만짝 익으면 이렇게 지금 안 올라오죠, 여러분. 이제는 끓어 올라오지 않죠. 이제는 이게 어, 절반 남아 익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비지가 이렇게 노란 까풀 이렇게 살짝 앉았거든요. 네, 이렇게 익으면 비지는 정말 아주 맛있게 다 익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네, 퍼서 먹으면 되거든요. 비지는 다 익어서 어, 비지는 놔두고 이제 배추 겉절이를 할 거예요. 네, 배추 겉절이를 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배추가 그 뭐지 농사지 이렇게 직접 심은 배추라서 엄청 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배추 겉절이를 할 겁니다. 이제 비지를 먹어야 되니까 네, 이렇게 썰어서 네, 이 소금 그냥 놔줄 거예요. 길게 썰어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소금을 좀 넣고 어, 소금을 한 두 스푼, 세 스푼 정도 넣고 네, 여기다 이제 물을 풀어줄 거예요.
음, 소금이 다 녹았거든요. 소금이 다 녹은 다음에 배추를 여기다 넣고 한 삼십 분 동안 졸여줄 거예요. 좀 놔뒀다가 이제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가 또 뒤집어 줄 거예요. 파를, 쪽파를 좀 썰어줄 거예요. 네. 듬성듬성 썰어서 네, 여기다 넣고, 어, 여기 이제 양념장에 들어갈 그 양념을 할 건데요. 어, 여기에 이제 그 양파가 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양파를 그냥 삼분의 일 정도 양파를 넣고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한 열두 알 정도? 네, 열, 그러니까 마늘을 좋아하시면 좀 더 넣으셔도 돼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만 넣으셔도 되고. 네, 마늘을 한 열두 알 정도 넣고, 그리고 여기 생강을 들어가, 생강을 조금 넣었거든요. 생강, 그리고, 어, 멸치액젓. 네, 멸치액젓을 한 다섯 스푼 정도. 네, 숟갈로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넣었고요. 그리고 매실청. 매실청이 청을 한 세 스푼 정도로 넣고요. 세 스푼 정도, 그리고 고춧가루 여섯 개 정도? 네. 고춧가루가 두 개, 세 개, 네 개, 어, 새우젓이 한 스푼 정도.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이게, 어, 찐 고구마거든요, 여러분, 고구마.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찹쌀죽을 쏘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찹쌀이 되게 비싸거든요. 북한에서 찹쌀이 일 킬로그램에 한 오륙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찹쌀이 비싸서 이제 사람들이 찹쌀을 잘 못 써요. 그래서 찹쌀 대신 고구마를 넣거든요. 그래서 고구마가 이제 그런 이제 쫀득쫀득한 이런 그런 또 맛이 있잖아요. 고구마를 한 요만큼 정도, 네, 요 정도 고구마를 넣을 거예요, 여기. 고구마를 이 정도 넣고 물을 한 반 컵, 반 컵 정도 넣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 물에다가 이제 여기 되게 배단물 같은 거? 그 당도를 조금 올리게 그런 걸 넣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물에다가 이제 졸탕을 조금 풀어가지고 네, 한 반 컵 정도 물을 넣을 겁니다. 졸탕을 풀었거든요, 여기. 다 갈아졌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다가 바로 양념을 투하해서, 그리고 이게 고구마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어, 엄청 쫄깃쫄깃해졌어요, 지금. 겉절이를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북한식 겉절이. <laughs> 와, 자, 이렇게 하면 겉절이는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비지가 드디어 다 완성돼서, 네, 아, 고향에서 먹던 네, 그때 그 비지 냄새가 지금 막 엄청 방에 꽉 찼어요. 비지 냄새가. 어, 여러분 오늘의 이제 비지 요리를 제가 시작을 했는데 벌써 뚝딱 네, 완성되었습니다. 어, 이 비지는 예, 이렇게 만드시면 네, 뚝딱뚝딱 십 분 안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어떤 맛일지 네, 제가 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제 이거는 양념장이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그 간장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북한에는 간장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어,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간장을 만들어서 먹어요. 되게 그 비지에 간장을 그렇게 만들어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북한 식대로 지금 소금 간장을 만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어, 이 간장을 여기 비지에다 이렇게 넣거든요. 어, 위에다 이렇게 쭉 놔서 이렇게, 네, 이렇게 놔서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엄청 고소한데? 어, 비, 비지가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 북한에서 해먹던 그 맛이, 네, 정말 확실하게 납니다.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 비지가 고소하면서, 네, 그 양념장을 쳐서 먹으니까, 네, 양념장과의 양념장의 그 파냄새, 뭐 이런 향긋한 냄새가 나면서 또 비지에서의 그 고소한 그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고소함과 함께 잘 어울려줘가지고, 어, 정말 맛있습니다. 어, 집에서 그 비지를 하는 게 너무 쉽잖아요. 네, 그냥 콩 물에다 갈, 담가서 어, 그냥 믹스기에다 갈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비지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비지를, 네, 이게 건강에도 좋잖아요. 콩이 이제 건강식품이잖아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 집에서, 어, 비지나 뭐 이런 걸 해드시는 것을, 네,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